자, 하나, 둘. 떴습니다, 여러분. 한눈에 봐도 제가 어떤 거를 우리 구독자님들 보여드리려고 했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맛있는 옥수수. 근데 그냥 옥수수가 아니라요, 유기농 옥수수라고 합니다. 응?
아, 이 옥수수 수염 있죠?
네.
이게 왜 나는지 아세요?
그, 글쎄요? 왜 나요?
이게 뭐, 어디에서 나는지 아, 모르시죠? 이게 옥수수 알맹이 있죠? 알맹이에 하나씩 난 거예요.
아.
하나씩.
아, 아 그러면 이 옥수수, 이 수염이 많으면 많을수록 꽉 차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번 까보세요.
알알마다 하나씩 붙어 있어.
오, 이야.
어? 그, 그래서 수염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대박.
괜히 많은 게 아니고.
아, 그렇구나.
수염이 많아요? 알이 많아요?
꽉 찼습니다. 빼곡하게, 그죠? 요게 지금 딱 제철인 유기농 옥수수. 제가 오늘 이 시세 그리고 맛까지 한번 직접 보고 제가 우리 사장님께서 수확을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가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위로요. 아, 여기 계세요. <laughs> 여기까지예요?
예, 여기.
와, 짜라라. 열어봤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 이 농산물은 항상 좋아.
응, 하나같이 좋아.
하나같이. 자, 요렇게 옥수수를 바로바로 한번 이렇게 수확해가지고 한번 볼게요.
이거 들고 있고, 어, 어, 응.
엄청 넓은데?
이게 옥수수가 이게 그 개수로는 한 칠천 개 심은 거예요.
예. 아! 이 옥수수가 유기농이 가능해요?
저희는 이 지금 이 만 사천 평 땅이 그 삼십삼 년 전부터 다 이렇게 퇴비로만
네. 아.
이렇게 저기 발효시켜서 이 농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땅 자체가 살아있어서 어떤 농산물을 해도 이제 다 이렇게 좋아요.
네. 음. 음. 산지에서 쪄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는데 집에 가면 조금 산지에서 <laughs> 먹는 것보다는 약간 맛이 덜할 때가 있어요.
응. 근데 이제 그 아직까지 농민들이 옥수수를 어떻게 소비자한테 보내드려야 맛있는 옥수수를 <laughs> 드시는 방법을 모르셔.
음. 네. 어, 어떻게 먹어야 돼요, 그럼?
새벽에 옥수수를 따.
어.
그래가지고 그 저장고에 갖다 넣은, 시원한 저장고에서 넣고, 그래서 식히면서 이제 아이스박스 포장을 해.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옥수수를 받은 분들이 와, 이렇게 저기 고급진 그 포장으로 된 옥수수 처음 받아봤다.
그래서. <laughs> 네. 네.
근데 너무 맛있다.
어. 너무 맛있다.
가서 찌시면 내가 딴, 오늘 딴 옥수수를 드시는 거야.
네. 그 맛이 거의 비슷하게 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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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쭈루루루루루.
우와, 우와, 보슬보슬해졌어.
와.
이거, 이건 지금은 이게 바로 따서 쪘기 때문에 바로 드셔도 상관없어요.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거 맛있어요.
우와.
예.
야, 이건 집에서는 몇 분 쪄야 돼요?
직거래는 가면 어, 한 삼십, 이십, 삼십 분이면 충분해요.
어.
이십, 삼십 분이면.
음.
근데 이거 한번 호정씨, 야, 요렇게 해서 먹어봐요.
네, 먹어볼까?
피디님 잡수고 싶지요?
자, 한번.
우리는 먹읍시다. 건배, 건배.
짜짜! 자, 마셔볼게요. 음!
음.
이거 소리 들렸어요? 봐요. 들려요?
이거 덜 익은 소리 아니에요?
아니요.
아!
어, 진짜요?
다 익었어요. 아사삭.
식감이 살아있는 이 소리가 틀리잖아요.
아사삭 하는.
다 익었어요.
음.
맛이 어때요?
잠깐, 이거 넣었어요, 사장님? 뭐뭐 넣?
아니요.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
아무것도 안 넣었어. 저 진짜 감히 구독자님들 그냥 물에 넣어서 요것만 넣잖아요.
음.
뭐 그 외에 거 안 넣으셔도 돼요. 너무 맛있다.
소금이나 단맛을 넣어서 드시는 그런 옥수수 맛이 아니고, 음.
음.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건 자연 그대로의 맛이에요.
오.
진짜 맛있어, 피디님. 와. 그리고 이게 진짜 딱 씹었을 때 이 소리가 어떠냐면 톡 터지는 그 식감인데 무르지 않고 피디님은 안 익은 거 아니에요?
음. 음.
했는데 아니에요.
음, 음.
진짜 식감 좋아요. 피디님 한번 드셔보세요. 선물해 주셔도 야, 그거 너무 맛있더라. 이 소리 들을 거예요.
예, 원망 안 들으실 거예요.
구매하실 분들은 아래 댓글에 저희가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남겨주세요.